안녕하세요. 부동산 대왕TV의 최동식입니다. 이번 시간에 소개해드릴 영상은 8월 31일부터 입주한 DH 아너힐즈 전용 99제곱미터 41평형 테라스하우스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DH 아너힐즈 단지의 테라스하우스는 총 14세대가 있고요. 지금 보고 계시는 평면도가 99제곱미터 41평형 테라스하우스의 모습입니다. 방 3개, 화장실 2개로 되어 있는 타워형 구조입니다. 전면에는 안방과 거실, 주방이 있고 오른쪽 측면에는 침실 1과 침실 2가 있습니다. 소개해드릴 순서는 현관으로 들어가서 왼편에 신발장이 있고 오른편에는 팬트리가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 왼편에 공용 욕실이 있고요. 전면에는 침실 1, 그 옆에 침실 2가 있고 그리고 남쪽 방향으로 전면에 거실과 주방 순서로 소개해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안방과 드레스룸, 전용 욕실 순으로 촬영하였습니다. 이 41평형 테라스의 위치는 317동, 그러니까 단지의 가장 남쪽에 위치하고 있고 방향은 남남서향입니다. 자, 지금부터 한번 들어가 볼까요? 현관으로 들어가면 왼편에 신발장이 있고요. 오른편에는 팬트리가 있습니다. 넉넉하게 수납을 하면 되겠네요. 통합 스위치가 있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가면 가운데 중문이 설치되어 있고요. 왼편에 공용 욕실이 있습니다. 욕조도 설치되어 있네요. 현관 앞에 있는 침실입니다. 가로는 2.7m이고 세로는 4.8m입니다.
붙박이장도 설치되어 있네요. 바닥은 광폭 원목마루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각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은 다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세대 내 자동 환기 시스템도 가동하고 있습니다. 옆쪽 방보다 이쪽 방이 약간 더 크네요. 그리고 정면에는 또 팬트리가 있습니다. 자, 거실과 주방이 통합되어 있는 모습이고 이 거실 전체 폭은 6.8m입니다. 왼편은 주방입니다. 이 상판, 주방 상판은 대리석으로 시공되어 있고요. 전면은 냉장고와 김치냉장고를 설치하는 공간입니다. 인덕션 전기레인지라든지 오븐이라든지 아직 뜯어지지는 않았네요. 그리고 앞쪽에 보이는 오른쪽에 까맣게 보이는 곳이 바로 음식물 쓰레기 투입구입니다. 오른쪽 공간은 다용도실입니다. 앞에 보이는 조그만 곳이 보조 빨래대입니다. 그리고 이쪽 부분에 세탁기와 건조기를 설치하면 되겠습니다. 식탁은 어디에 놓냐고요? 바로 이쪽 위치입니다. 전면에 보이는 위치요. 6인용 식탁도 넉넉하게 놓을 수 있겠네요. 이 거실 소파의 위치에서 바라본 바깥 풍경입니다. 이 샤시 유리는 전면에 보이는 샤시들은 모두 다 진공 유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안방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방의 크기는 가로폭은 3.6m이고 세로는 3.8m입니다. 그리고 안방 앞쪽에는 발코니가 있습니다. 이 발코니에는 이 전동 빨래걸이도 설치되어 있고요.
이 오른쪽에 보이는 공간은 실외기실입니다. 에어컨. 전면에 보이는 곳은 드레스룸입니다. 오른쪽은 화장대이고요. 안쪽으로 들어가면 안방 전용 욕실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샤워 부스가 설치되어 있고요. 안방 쪽에서 바라본 거실과 주방의 모습입니다. 자, 다음은 테라스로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이 거실 앞쪽에 있는 테라스이고요. 이 폭은 그렇게 넓지는 않네요. 폭은 한 1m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공간의 테라스 부분을 잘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쪽 부분은 침실 1과 2 앞쪽에 있는 테라스입니다. 폭은 거실 앞쪽과 앞쪽보다는 약간 작네요. 나무들이 자라서 우거지면 멋지겠습니다. 실외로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밖에서 바라본 모습입니다. 강화유리로 안전을 위해서 설치되어 있네요. 지금까지 99제곱미터 테라스하우스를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